아이고 엄청 커다란 코끼리일세. 쟤 뭐지? 아무튼 그렇고요. 잠깐 살짝 위로 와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면은 이제 어제 보셨던 것처럼 드디어 여기 이렇게 현명창을 착용한 상태입니다. 아주 좋아요. 이렇게 해서 어제도 잠깐, 잠깐이 아니지 한 세네 시간 정도 이렇게 써보니까 정말 내검의 상위 호환급이 아닌가 하는 그런 엄청난 무기가 인 것 같습니다. 아주 지금 행복하게 슈퍼 빠르게 렙업이 진행될 수 있었고요. 그걸로 해서 이제 지금 사냥이 삼문이 진짜 한 틱 정도, 아주 실피 정도 부족하게 세 방 컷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렇게 했을 때 지금 요 장비들은 이제 거의 본캐는 제가 생각하는 풀템이 갖춰졌기 때문에 요 이상으로 업그레이드 해줄기는 지금 제가 조금 자금의 압박도 조금 있고 조금 이렇게 준비하는데 기간이 조금 걸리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조금 하지 않을 건데, 요 와중에서 이제 데미지를 어떻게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없나 하고 생각해보니까 음양사가 그 당시에 이백십삼 레벨, 지금 렙업해서 아마 이백십사 레벨일 겁니다. 저쪽으로 가서 모르겠지만은 그 친구가 이제 그렇게 했다 보니 거기, 거기를 레벨업을 좀 더 시켜주면은 데미지가 조금 올라가지 않을까. 왜냐하면 음양사가 레벨에 따라서 상대 그 몬스터의 저항력을 더 낮춰주거든요. 레벨당 일 퍼센트였나? 아무튼 그렇게 해서 그러면은 최대한 높은 레벨의 음양사를 데리고 오면은 요 현명창의 데미지가, 냉기폭풍 데미지가 좀 더 높아지지 않을까 해서 드디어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그거를 바로 준비를 했습니다. 아, 아니, 아름다운 레벨 보이십니까 이거? 요거도 박수 한번 치고 가야지. 좋아요. 뭐 그래봤자 너는 청룡부 한 장 정도의 몸값밖에 안 되지만 껄껄껄껄껄껄껄껄 <laughs> 장난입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여기 보시는 이백오십 레벨 음양사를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렇게 해서 세팅은 어제 그 음양사가 치-, 가지고 있던 그거를 그냥 다 가지고 온 상태이고요. 이렇게 해서 이백오십 음양사를 통해 가지고 데미지를 조금이라도 더 높여가지고 지금 삼문의 한 틱이 아쉬운 그 데미지를 컷해가지고 세 방 컷으로 만들어준다면 사냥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이루어지고, 그리고 이제 나중에 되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주작, 광탄치유, 광탄치유는 제가 보호막 때문에 반드시 데리고 간다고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고 조만간에 컨텐츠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기린도 주박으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나중에 돼서 다문천왕도 여기 음양사의 영향으로 해서 요 주박청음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만렙 음양상을 구비해 놓으면은 아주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마음 같아서는 풀백 만렙 음양으로 데리고 놓고 싶었는데 거기는 지금 가격이 엄청나게 비싸가지고 거의 한 십억 정도 하는 귀한 몸이기 때문에 매물도 잘 없고요. 이렇게 해서 일단 요 정도로 해서 제 데미지를 최대한 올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이백오십 만렙 음양사를 이렇게 준비해 드렸다고, 준비가 되었다고 이렇게 안내를 드리면서 방송을 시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세방 컷이 나오는지 한번 체크를 해본 다음에 사냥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가라 오행기! 야, 오행기! 좋아요. 이렇게 했을 때 한번 나오는지 보도록 하지요. 하나, 둘, 셋.
나오나연, 나오나연, 나오나연. 아, 데미지 존나 모자란다. 아깝다. 으아, 이럴수가. 데미지가 실큼만, 실만큼 부족해가지고 조금 안 나왔습니다. 아, 이렇게 아쉬울 수가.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죠. 하나, 둘, 셋. 세 방 컷 주세요, 제발. 아, 한 틱이 부족해 진짜. 으아, 말도 안 돼. 세상 억울합니다. 이 한 틱 데미지 보이십니까? 아, 정말 억울하군요. 아, 너무 억울하군요. 이렇게 해서 아주 미세하게 한 틱이 모자라면서 산문이 세 방 컷이 나오지 않는 아주 불상사가 일어났지만은 그래도 만렙 음양은 나중에 돼도 쓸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주 침착하게 해서 다시 한번 산문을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세 방 컷 아까워! 아, 세 방 컷만 됐어도 정말 빠르게 렙업이 가능할 수 있었는데 너무너무 아쉽군요. 좋아요.